연립 2차 하고 있었지?
네.
178쪽까지 다 했나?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79쪽에 있는 거는 이제 교육과정에서 좀 빠진 거거든. 근데 항상 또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애매한 게 항상 있잖아. 빠져놓고 막 있고. 그래서 일단 요 179쪽에 있는 거를 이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두 가지 방법을 얘기를 해줄 거야. <clears throat> 첫 번째 방법은 그냥 푸는 거야. 그냥 푸는 거고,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요런 유형을 따로 푸는 방법이 또 있거든. 근데 그 따로 푸는 방법이 교육과정에서 빠졌다고 생각하면 돼, 일단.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 동광은 프린트로 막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이거 그 풀이를 얘기를 해버리더라고, 선생님이. 그래서 요거는 학교마다 좀 다를 건데 일단 한번 보여주기는 할게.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얘는 이제 x랑 y랑 다 있긴 한데 이전에 했던 거는 2차라고 하면 x제곱이나 y제곱이 있는 거였단 말이야. 근데 요 놈은 첫 번째 식은 x 더하기 y니까 완벽하게 1차식인 거고, 밑에는 x랑 y가 곱해져 있는 2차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겠지. 자, 요럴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1차랑 2차가 있으면 요걸 이렇게 대입을 한다 그랬었잖아. 그럼 그렇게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을 정리를 하면 얘를 1번, 얘를 2번이라고 했을 때 1번식을 정리를 하면 뭐 y는 3-x다 이렇게 해놓고 2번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지. 그러면 x 곱하기 3-x가 2다 요래 버리면 되는 거고, 이렇게 될 거고 오른쪽으로 넘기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X가 1 또는 2다 뭐 이렇게 나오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y도 나오겠지. 그래서 x가 1일 때는 y가 2고 x가 2일 때는 y가 1이고 뭐 이런 놈이 되겠네. 자, 그래서 답을 쓴다면 또 이렇게 x가 1, y가 2 또는 x가 2, y가 1 뭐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겠네. 자, 요게 이제 그냥 푸는 방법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그 새로운 유형을 얘기를 해줄 건데, 자, 지금 위에 제목이 뭐라고 돼 있냐면 x, y에 대한 대칭식 뭐 이런 표현으로 돼 있거든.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를 이제 뭐 대칭형이다 뭐 이런 말을 했었어. 여기서 대칭형이라는 건 뭐냐면 x, y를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자, 대칭형이라는 건 뭐냐면 이 식에서 x랑 y를 바꿔도 식이 똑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x, y 바꿔도 식 똑같지? 얘도 마찬가지 x, y 바꿔도 똑같아. 대칭형이라는 건 x, y를 바꿔도 식이 똑같은 이런 연립방정식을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이럴 때는 이제 무슨 짓을 하냐면 지금 x 더하기 y랑 지금 여기다가 다시 써볼게. X랑 y의 합이 3이라고 나왔고 x랑 y가 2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는 지금 이따 2번을 풀 때는 약간 다르겠지만 1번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합과 곱이 나왔거든. 그래서 얘를 어떤 두 근의 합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두 근의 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즉, 두 근의 합이 3이고 두 근의 곱이 2. 요런 2차 방정식을 내가 만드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제 x, y는 있으니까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 볼게. 자, 2차 방정식이 원래 뭐 이렇게 생겼잖아. t제곱 빼기 원래 합 x인데 이제 t로 쓸 거고 합 t 더하기 곱은 0이다. 원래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다 그랬지. 요걸 그대로 써주는 거야. 그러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2는 0의 두 근이 뭐가 되냐면 x랑 y다. 뭐 예전에는 우리가 알파 베타 뭐 이렇게 하듯이 xy가 알파 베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해놓고 요 t를 찾아내는 거지 이제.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될 거고 t가 1 또는 2가 되는 거지 이제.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까 풀었던 걸 보면 x, y가 1, 2였다가 또 2, 1 이렇게 뒤집어져 있지 두 근이. 이제 1, 2가 x, y가 될 수도 있고 y, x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요걸 보고 이게 x, y가 되든가 또는 y, x가 되든가 해서 근은 똑같이 이제 이렇게 나온 거. 자, 이렇게 푸는 거여서 이제 아마 만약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요거를 가지고 뭐 프린트 같은 걸로 얘기를 해준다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아마 해줄 거거든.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줄 거냐면 얘를 결국 x 플러스 y를 p라고 하고 x 곱하기 y를 q라고 했을 때 뭐 t제곱 마이너스 pt 더하기 q는 0의 근이 x랑 y다 뭐 이런 표현을 아마 쓸 거야. pq를 이용해서. 근데 내가 확실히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이 풀이 방법이 뭐 의미는 되게 좋은 풀이 방법이긴 한데 만약에 서술형으로 요 방법으로 풀어라 라고 하지 않는 이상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돼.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 막 이걸 엄청나게 막 중요하게 알려주고 막 서술형이 나올 것 같다 싶으면 이제 이걸 알아야겠지. 그래서 요건 학교 선생님이 요걸 알려주면 이제 공부를 하고 요거 안 알려주면 그냥 쌩 까도 돼 사실. 이거 안 써먹어도 별 희한한 연립방정식 다 풀 수 있어. 이거 없어도. 그러니까 요거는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냐 안 알려주냐 요거에 대해서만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풍생은 서술형이 없으니까 크게 몰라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선생님이 기어이 이걸 내고 싶으면 빈칸으로라도 내겠지. 빈칸 문제로라도. 근데 막 그렇게까지 막 빈칸으로까지 낼 만큼 중요한 것도 아니어서 막 굳이 엄청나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 근데 이제 혹시 볼까봐 학교에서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고. 그래서 이제 풀이에도 뭐 그런 식으로 풀이가 되어 있을 거야 일단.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도 가보자.
자, 이것도 이제 이렇게 나오면 그냥 풀기가 조금 복잡하긴 해. 조금. 그래도 그냥 푸는 것도 한번 해볼게. 자, 얘는 뭐 2차고 2차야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쨌건 대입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얘를 변형시켜서 여기다가 대입하기는 좀 복잡할 것 같아. 만약에 x제곱을 넘긴다면 y는 또 루트에다가 그게 될 거고 그 루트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불편하지. 그래서 이렇게 해볼 거야. 2번식을 갖다가 y는 x분의 15다. 이렇게 해서 1번식에다가 대입을 해볼 거야. 자, 그러면 1번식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225는 34다. 뭐 이런 식이 나올 거야. 이제 숫자가 커지니까 조금 짜증나긴 하지만 한번 해보자. 자, x제곱, 근데 분모에 x제곱이 있으니까 양변에 x제곱을 곱해버릴게. 양변에 x제곱을 곱해버리면 x4제곱 더하기 25는 34x제곱 이렇게 될 거고 225. 그 다음에 왼쪽으로 넘기면 x4제곱 빼기 34x제곱 더하기 225는 0이다. 뭐 이런 놈 나오겠지? 자, 보니까 이거 복이차식이지, 복이차식. 복이차식이어서 이제 일단 x제곱을 t로 치환을 한 다음에 인수분해가 되면 이제 thank you가 되는 거야. 요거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 인수분해 안 되면 너무 복잡할 것 같긴 한데. 자, 225가 15 곱하기 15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3, 5, 3, 5, 9, 25 하면 되네. 9, 25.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러면 자, t로 그냥 치환했다고 치고 한 거야. 그래서 x제곱으로 바로 써버릴게. 그럼 x제곱 빼기 9, x제곱 마이너스 25는 0 이렇게 될 거고. <clears throat> 그러면 x제곱이 9 또는 25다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x는 3, 마이너스 3, 5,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y를 구하면, 자, y는 x분의 15라 그랬으니까 x가 3이었으면 여기다가 대입하면 5, 마이너스 3이었으면 마이너스 5, 5였으면 3, 마이너스 5였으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네. 너무 많으니까 따로는 안 쓸게. 요게 이제 답이 되겠지. 자, 요것도 보니까 x, y를 바꿔가고 있는 거야. 이제 부호가 바뀌어서 3 마이너스 3, 5 마이너스 5 이러면 또 바뀌어서 5 마이너스 5, 3 마이너스 3 이렇게. 대칭형은 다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x, y를 바꿔도 식이 똑같이 생긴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보면 x 더하기 y를 p라고 하고 xy를 이제 q라고 해볼게. 근데 xy는 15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여기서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나왔으니까 x 플러스 y를 내가 알아내야 되는 거지. 자, 근데 요거랑 요게 있으니까 곱셈 공식을 써서 저걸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즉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다. 요걸 써먹으면 34가 p제곱 마이너스 30 이렇게 될 거야. xy가 15니까. 그러면 p제곱이 64가 되면서 p는 끄마 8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렇게 쓸 거잖아. 식을 t제곱 마이너스 pt 더하기 q는 0 이렇게 쓸 거니까 t제곱에다가 첫 번째 p가 플러스 8일 때부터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8t 더하기 15는 0 해놓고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 거. 이렇게 되니까 t가 3이랑 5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거를 또 xy가 나눠 갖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x가 3, y가 5 이러든가 x가 5, y가 3 이러든가. 그 다음에 p가 마이너스 8일 때도 해보자. 얘는 t제곱 더하기 8t 더하기 15는 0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p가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러면 이것도 x, y가 나눠 갖는 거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러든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이러든가. 자, 일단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굳이 PQ 써서 하는 방법을 굳이 쓸 필요는 없어. 굳이. 일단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놓고 이제 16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지금 2차도 껴있는 연립방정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는다는 표현이 나왔거든. 자, 원래 그냥 우리가 그냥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뭐 근이 두 개냐 중근이냐 뭐 실근이 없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지. 근데 여기서는 오직 한 쌍이라 그랬어. 여기서 오직 한 쌍이라고 나온 이유는 x랑 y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니까 쌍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건 오직 한 이거야, 이거는. 즉, 요 놈을 연립해서 막 이렇게 구했을 때 오직 한 쌍만 나온다는 것은 결국 뭔 소리냐면 중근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중근. 그래서 x, y 두 개니까 쌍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지 하나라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얘는 중근을 의미하는 거고, 혹시나 한 쌍이니까 두 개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x, y 해서 한 쌍인 거지 하나다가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원래 풀던 대로 한번 해보자. 자, 여기서는 봐봐.
우리가 이제 1번을 얘가 1차식이니까 얘를 대입할 거 아니야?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야. Y는 k-x 이렇게 해서 y를 대입할 수도 있고, 아니면 x는 k-y 해서 x를 대입할 수도 있겠지. 뭘 대입하는 게 편할까?
X.
그러겠지. 왜냐면 y는 두 개가 있잖아. 제곱도 있고 막 난리나. 근데 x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대입 하나만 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겠지. 뭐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편할 거야. 자, 그래서 1번 식에서 얘를 x는 k-y다 해놓고 2번 식에다가 대입을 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2에다가 k-y y는 3이다. 이런 식이 나오네. 자, 정리를 해보자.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2ky 마이너스 2y제곱은 3이다. 자, 오른쪽으로 다 넘겨버릴게. 3y제곱 마이너스 2ky 더하기 3은 0. 이렇게 나왔어. 자, 오직 한 쌍이라 그랬으니까 x 하나 y 하나, 그래서 중근이란 소리야. 얘가 중근이 나와야 돼. 자, 중근 이런 소리 나오면 우리 항상 뭐 생각하면 돼? 2차 방, 그렇지. 2차 방정식이 중근이 나오면 판별식이 0이다 해버리면 되는 거지. 자, 여기 짝수 공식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자, 그러면 4분의 d는 자, 요거 절반의 제곱이라 그랬으니까 k제곱 맞지? 그 다음에 빼기 ac 하니까 빼기 9가 0이다. 이래버리면 되겠네. 그러면 k는 뿔마 3 뭐 이렇게 나오겠지. k제곱이 9가 되니까. 지금 그랬을 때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 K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답은 0이 되겠지. 0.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7번 가보자. 자, 지금 원 안에 직사각형이 내접해 있고, 그 다음에 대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있네. 그러면 원의 이제 지름이 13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직사각형의 둘레가 34라 그랬어. 그랬을 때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구하래. 자, 그럼 가로랑 세로 길이를 다 구하라 그랬으니까 가로를 x라고 하고 세로를 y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식이 두 개가 있어야 될 거야. x, y니까. 자, 첫 번째 어떤 식을 쓸 수가 있을까?
피타고라스.
그렇지. 뭐 대각선 같은 거 보이면 피타고라스 써버릴 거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69다. 뭐 요걸 알 수가 있네. 그 다음에 또 하나.
2x 더하기 2y는 34.
그렇지. 자, 직사각형의 둘레라 그랬으니까 x 두 개, y 두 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래서 2x 더하기 2y가 34야. 근데 2로 나눠버리면 x 더하기 y가 17이다. 뭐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 이제 연립하면 되네. 뭐 끝났네. 요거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지. 자, 2번식을 y는 17-x다 해놓고 1번식에다가 대입. 정리를 해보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4x 더하기 17제곱은 289 이렇게 될 거고, 2x제곱 마이너스 34x에다가 넘어오면 120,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네. 자, 인수분해 바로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x는 5 또는 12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네. 자, 근데 여기에서 x가 5고 12면 y는, 자, x 더하기 y가 17이라 그랬으니까 y가 12고 얘가 5고 뭐 이런 식이겠지. 이렇게 이렇게가 답인데, 자, 여기서 가로가 세로보다 더 길다 그랬으니까 결국 가로가 12고 세로가 5, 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넘겨서 보면은 뭐냐, 거기에 특강 돼 있는 거 이건 진짜 안 나오는 거고, 막 주식을 빼서 뭘 없애고 막 하는 건데 이건 진짜 완전 완벽하게 빠졌고, 그다음에 182쪽에 공통근이란 말이 있는데 이것도 빠졌어.
음. 음.
이것도 진짜 빠졌고, 넘기면 또 부정방정식이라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빠졌어요. 근데 부정방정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주자면, 이건 뭐 말만 살짝 하고 뭐 살짝 보여주기만 할게. 부정방정식이라는 건 뭐냐면 부정이라는 말이 정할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 어떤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가 5다 라고 해놓고 x, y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못 구하지 이거. 이런 게 부정방정식이야. 문자 개수는 두 개인데 식의 개수가 그것보다 적어. 이런 게 내가 정확하게 딱딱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부정방정식을 풀 때는 항상 조건이 달라붙는다고 생각하면 돼. 예를 들면 xy가 자연수다 라는 말이 있거나 뭐 정수 뭐 이런 말이 있거나. 근데 여기서 만약에 xy가 자연수라고 했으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이렇게 해가 네 쌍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막 2차 항이 있고 막 그런 식으로 부정방정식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물론 부정방정식이라는 용어가 나오진 않을 거야 문제에 나온다면. 근데 이제 식이 하나인데 문자는 두 개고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 그러면 그런 놈들을 만약에 인수분해를 했을 때 뭐 이런 게 나왔다. 근데 여기서 xy가 정수라고 그랬어. 그러면 이제 이것도 때려 맞출 수가 있는 거지 아까처럼. 그러려면 일단 정수 두 개를 곱해서 2가 나오려면 1, 2 되고 2, 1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x, y를 찾는 거야. 자, 요 상황이면 x가 2여야 돼. y는 1이어야 되지.
2, 1이 되려면 x가 뭐가 돼야 돼? 여기가 2가 되려면?
3.
그렇지. 여기 1이 되려면 y가 0.
0.
그 다음에 요럴 때는 x가 뭐여야 돼?
0.
Y는
마 3.
X가
마 1.
y는
마 2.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부정방정식인 거야. 그래서 부정방정식이라는 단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교육과정에서 빠졌다고 보면 되고, 근데 이제 언제든지 이런 상황을 마주할 수는 있는 거야. 공부를 하다가 수학 문제를 풀다가 이런 거나 이런 상황을 마주할 수는 있어, 우리가. 그럴 때는 이제 아, 뭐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때려 맞추자 이러면 되고, 정수라 그랬으니까 뭐랑 뭘 곱해야 2가 될까 하면서 때려 맞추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면 돼. 부정방정식 관련해서는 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쉬었다가 이제 부등식을 들어갈게.
그럼 여기는 안 하는 거예요?
안 해도 돼. 공통근 부정방정식 그런 거 보이면 안 해도 돼.